부모님께서 자녀들에게 매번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밥 먹었니? 밥 먹고 다녀야 돼. 밥 먹었니? 라는 이 질문 안에는 무슨 일 없니? 몸은 괜찮니? 힘들지는 않아? 라는 말이 포함이 되어 있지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오르시기 바로 전날 밤에 외롭게 세상에 남겨지게 될 제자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은 밥 먹자 하십니다. 바로 예수님과 함께 식사했던 마지막 식사를 예수님의 거룩한 만찬, The Holy Communion, 주님의 만찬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빵을 건네주면서 나를 예수님을 기념하라. 또한 포도주 잔을 건네면서 나를 예수를 기념하라 하십니다. 내가 먹고 있는 이 떡이 예수님의 살임을 기억하고 내가 마시고 있는 이 잔이 예수님의 피인 것을 기억하고 내 몸속에 예수님의 살, 예수님의 피가 내 안에 있음을 기억하고 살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피가 아니고서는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없어요. 피로만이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말씀 9장 22절 말씀에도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 없은 즉 사함도 없느니라. 이 죄 문제는 피가 아니고서는 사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예수의 피, 곧 언약의 약속의 피니라. 아멘. 예수님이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위해서 피를 흘려줄 것이고 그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는 것입니다. 피가 없이는 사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피로 우리의 죄가 다 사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얼마나 많은 죄를 짓습니까? 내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수많은 죄 가운데 허덕거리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사는 세상은 다 죄인들이 서로 얽히고 설키고 살아가는 세상이죠. 그런 세상 가운데 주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피를 흘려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피로, 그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덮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받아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의 피가 내 안에 있다는 겁니다. 예수의 살이 내 안에 있어. 이젠 내가 너와 함께하는 거야. 내가 너를 붙들고 있고 이젠 너의 몸속에 나의 살이 있고 너의 몸속에 나의 피가 있어. 능력의 피, 치유의 피, 여러분 예수의 피가 내 안에 있다는 겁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러나 사단은 공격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의 피가 있기 때문에.